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을 규정하는 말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동양 서양을 통틀어서 인간은 욕심에 의해서 움직이고 악을 향해서 나가는 악한 그런 품성을 가진 존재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것이 어떤 그 사건이나 역사적인 그런 기간에 일어난 어떤 뭐 예를 들면 세계대전이나 이런 전쟁 같은 것을 통해서 아, 인간은 자기 욕심대로 사람을 죽이는 전쟁도 일으킬 수 있구나, 뭐 이런 게 증명이 되는 그런 경우가 하나 있고, 그리고 또 인간은 결코 악한 존재가 아니다, 이런 두 가지 설이 이렇게 크게 양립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인간에 대한 이야기를 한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약 삼백 년 전에 그 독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글을 썼던 임마누엘 칸트라고 하는 많은 글을 남긴 사람은 인간에 대해서 말하기를 인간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존재이며 자기 판단에 스스로 책임을 지는 책임적인 존재다, 이런 말을 해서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은 말하기를 그러므로 인간은 그가 누구든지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을 스스로 생각할 때 인간은 인간을 대할 때 수단으로만 대해서는 안 되고 항상 인간이 뭐 수단이 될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 내가 회사를 운영하면서 사람을 뽑아서 월급을 주면 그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이익을 이제 만들려고 뽑는 거니까 그런 수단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칸트가 그런 수단 자체를 거부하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단에는 반드시 인간이 목적이 돼야 된다. 인간이 그냥 수단으로만 전락해서는 그건 인간다운 인간으로 나아가는, 나아가는 길을 막는 것이다. 이런 말을 한 사람이 바로 임마누엘 칸트입니다. 그리고 인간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두 번째 경우가 제가 떠오르는 것이 누구냐면 그 이 사람은 그보다 훨씬 전의 사람입니다만은 어, 그 인간은 생각하는 존재다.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라는 말을 한 이 생각을 통해서 삶의 이런 불확실하고 어둡고 희미한 안개와 같은 요소들을 하나씩 하나씩 걷어내면서 나아가는 것이 그것이 인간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야, 좀 생각 좀 하고 살아라, 그런 말 많이 듣잖아요. 이게 아마 그 사람의 그 어떤 뉘앙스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서 이렇게 눈에 띄는 구절이 제발 좀 깨어서 정신을 좀 차리고 마귀를 대적하고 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말씀을 좀 붙들고 살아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하고도 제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다 있는 그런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근데 그 가장 현대 지난 세기 이십 세기에 크게 활동했던 사람 중에 그 프랑스의 장폴 사르트르라고 하는 천구백육십사 년에 노벨 문학상 대상자가 되고 후보가 됐을 때 상을 거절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 사람이 쓴 책을 읽어보면 인간은 매 순간 매 순간 선택하는 존재이고, 그리고 어, 내던져진 자유 속에서 선택을 강요받는 것 같은, 그러나 스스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데, 그러면서 그 사람은 자유를 막 축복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냥 저주받은 자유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결국은 그 선택의 과정에서 자유가 자꾸 사라지는 것이 뭐냐면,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이걸 선택하면 나는 이게 좋은데 다른 사람은 나쁘게 보지 않을까? 이래가지고 결국 무슨 말까지 하냐면 지옥은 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시선이 지옥이다. 내 멋대로 뭔가 하고 싶은데 다른 사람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laughs> 내 멋대로 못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인간은 타인을 지옥으로 만드는 그런 존재라, 뭐 이렇게 말하면 좀 어폐가 있지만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어, 선택하고 하는 것이 그것이 오히려 축복의 그 입장이 아니라 그것이 성가시고 귀찮고 인간은 그런, 그런 선택의 저주 속에, 자유의 저주 속에 있다, 뭐 이런 이상한 말을 해가지고 어, 좀 유명해진 사람인데, 물론 그 사람이 말한 의도가 뭐 따로 있긴 하죠. 그러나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저는 그 인간에 대해서 생각할 때 <clears throat> 어떤, 어떻게 생각하냐 묻는다면 기억을 통해서 존재하는 것이 인간이다, 이런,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기억. 그 또 이거를 좀 감성적으로 표현하면 추억을 먹고 사는 존재다. 이렇게 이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제가 표현한다면 인간은 추억을 먹고 사는 존재다. 이런 말을 저는 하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출애굽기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지나면서 얼마나 그 곡식이 자라지 않고 물이 없고 그냥 황폐하고 덥고 추운 그 땅에서 사십 년을 고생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이후에 수백 년, 수천 년이 되는 동안에 그 얘기만 하고 삽니다. 모이면 그냥 우리, 물론 처음에는 그것을 직접 경험했던 사람들이 아, 우리가 그때 물이 없어가지고 막 목이 말라 죽으려고 할 때 모세가 반석을 치니까 물이 콸콸 쏟아져 나왔잖아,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후대에 갈수록 그 얘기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얘기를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들어갈 때까지 있었던 그 추억을 먹고 어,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기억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셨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위해서 그랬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누군가 얘기를 할 때 모든 대화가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 지나가다가 고향 사람 친구를 우연히 만났다 그러면 얼마나 반갑겠어요. 그러면 하는 소리가 뭡니까? 야, 우리 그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선생님한테 벌 받은 거, 뭐 그런 얘기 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너 그때 그 세수 안 하고 왔다고 너 혼났는데 지금 보니까 세수는 했구나, 뭐 이러면서 <laughs> 뭐 그런 얘기 하지 않겠습니까? 그, 그게 이제 기억 속에서 서로 이렇게 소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기독교의 교리를 사람들이 알기 쉽게 정리하고 이단들이 막 이렇게 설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걸 잘 정말 그 좋은 그런 논리로 표현한 사람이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그 초대 기독교 이후에 바로 그 가장 오래된 그 지성인 중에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고백록이라는 책을 써서 유명한데, 이 사람이 방탕하다가 그리스도를 만나가지고 완전히 변화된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의 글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제게 기억하는 은혜를 통해서 나를 만나주신 것을 내가 압니다. 그리고 내 기억 속에 하나님은 언제나 은혜와 용서와 사랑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우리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다. 시간은 반드시 앞으로 흐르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지난 시절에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신 그 시간부터 지금 현재도 그 은혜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이 바로 우리의 그 이 삶을 버티게 하는 믿음의 힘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억을 제일 첫 번째로 친 것도 바로 제가 그렇게 기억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서 또 우리가 서로 간의 친밀한 그런 그 인간관계의 삶의 풍성함을 위해서 기억이라고 하는 그런 그 좋은 선물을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늘 양면적이어서 어떤 기억을 이렇게 잘 기억해야 되는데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 그러죠? 뭐 은혜는 물에 새기고 뭐 원수는 돌에 새긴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은혜는 물, 물에 새기는 것처럼 금방 잊어버리고 나쁜 감정은 오래 가지고 뭐 이런 그 것은 하나님의 기억을 주신 그 의도와는 다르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뭐 나쁜 의도의 말이 아니라도, 그리고 또 좋은 기억이 아닌데도 엄청 오랫동안 기억하는 존재가 또 인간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 목회하던 지역에서 어 그 여성, 그 여, 여성교회와 성가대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면서 신앙생활을 역시 열심히 하는 그 중년의 여성 집사님이 어느 날 이렇게 여럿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가까운 데 앉아 있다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희 남편은 산에서 자는 것이 취미예요. 그러더라고요. 그 밤에 툭 하면 산에 올라가서 잔대요. 어, 무섭, 무서울 것 같은데, 그래서 왜요? 왜 그러신대요? 그랬더니 우리 딸이 어렸을 때 죽었거든요. 그 딸이 산에 묻혀 있는데 딸이 죽고 나서 근 일 년 가까이를 매일 밤에 산에 올라가는데 그 딸이 아빠를 이렇게 따르면서 밤에 무서워 깜깜하면 잠을 잘 못 자가지고 그 생각이 나서, 아, 우리 딸이 어두우면 잠을 못 자는데 내가 가야 되겠다. 그리고 그렇게 거의 일 년을 이렇게 올라다녔는데 그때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 그럼 지금 괜찮으시, 안 그러시냐 그랬더니 지금도 툭 하면 없어진다. 그러면 그 밤에 딸 곁에 가서 잔답니다. 그때 저는 아, 가슴이 막 먹먹해지면서 아, 인간의 기억이라는 것이 얼마나 잔인하며 또 한편으로는 얼마나 그립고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아름답게 그 기억이 그렇게 아름답게 그 길지 않은 짧은 생애를 살고 간 그 딸이 그리워서 그 딸의 기억이 너무나 사무쳐서 그렇게 날마다 밤마다 산에 올라가서 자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해줍니다. 이사야 일 장 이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소도 그 임자를 알고 나귀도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기억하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며 나의 말을 잊어버리는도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왜 기억하지 않느냐 내 말을. 왜 내 은혜를 내 사랑을 왜 너는 기억하지 않느냐. 이렇게 책망한 것이 이사야 일 장 이 절에서 구 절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제가 성경을 읽어드리려고 했습니다만 제가 그냥 설명을 해드리면 어떤 여인이 예수님이 계신 자리에, 근데 그 예수님이 거기서 이렇게 홀대를 받았어요. 초청을 해놓고 발 씻을 물도 주지 않고 인사도 제대로 챙기지 않고 저 그 마당 끝에 앉아가지고 음식을 먹게 하고 자기들은 막 이렇게 막 떠들면서 그 지역의 유지들이 모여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이 거기 끼지 못했어요. 오라고 하지를 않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 초청한 사람이 나는 요즘 그렇게 사람들이 막 따르는 그 예수라는 사람도 내가 초청하면 온다 뭐 이런 느낌으로 예수님이 저 발치에 앉아있고, 그런데 갑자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한 여인이 뛰어들어가가지고 예수님이 어디 계시냐 묻더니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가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머리카락으로 발을 씻으면서 가지고 온 향유를 깨가지고 발을 씻어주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수근수근하면서 저 여인이 제정신이 아니구나. 저 비싼 향유를 가지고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줄 것이지 왜 어? 예수라는 자의 발에 저렇게 붓고 낭비를 할까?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시몬아, 그 주인의 이름을 부르면서 시몬아, 네가 이, 여, 이 여자를 보느냐? 너는 내가 이 집에 들어올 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고 내가 들어올 때 나에게 인사도 하지 아니하고 입맞춤도 하지 않았지만 이 여인을 보라. 눈물로 내 발을 씻기고 향유를 부어서 비싼 향유를 내 발에 부, 부었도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앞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의 이 행동이 기억되도록 하라. 이 여인의 행동이 모든 사람이 기억할 수 있도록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그 여인이 그 예수님에게 한 행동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여호수아 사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에 홍해를 건너듯이 오히려 홍해를 건넌 것보다 더 아주 뭐랄까요. 그 홍해는 모세가 지팡이로 바다를 갈랐지만 이 요단강을 건너야 약속의 땅을 들어가는데 그 요단강이 너무 넘실대고 막 그때 비가 많이 온 끝이라서 사람이 건널 수 없는 강인데 그때 모세가 지팡이로 홍해를 갈른 것하고 똑같지는 않지만 어깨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말씀에 따라서 발을 요단강에 내미니까 그 내민 발치만큼 조금씩 조금씩 요단강물이 이렇게 줄어드는 그런 기적 속에서 요단강을 건널 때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하기를 그 요단강에 있는 돌 열두 개를 취해서 지파별로 한 개씩을 어깨에 메고 와가지고 여기다가 이 길갈에다가 세워놓으라. 그리고 나중에 이 돌이 무슨 돌이냐고 후손들이 묻거든 그때 그 제사장이 법궤를 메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배를 타고도 아니요 다리를 만들어서도 아니요 그냥 맨발로 요단강을 건넌 것에 대해서 그 기억을 전해줘라. 그러면서 그것을 보고 그 약속의 땅에 있는 가나안 거민들이 세상 말로 이런 말 뭐 해도 되나? 쫄아가지고. 안 그러면 이제 막 들어오자마자 막 난리를 치고 막 그랬을 텐데, 그 홍해를 건넌 소식은 이미 들었고, 그 요단강을 발을 디딜 때마다 요단강이 줄어드는 것을 어딘가에서 숨어서 다 본 사람들이, 아, 큰일 났다. 저건, 저기는 하나님의 기적이 함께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으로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함부로 공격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신 게 아닌가 싶은데, 그, 그 기억을, 그, 그것을 기억하도록 열두 개의 돌을 기념비로 세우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여호수아 사 장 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점에서 저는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첫째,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건짐을 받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일어섰고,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빠져 나올 수 있었고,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것이 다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모든 것이 해결된 것으로 믿고 고백하고 신뢰하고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영광이 무슨 영광이길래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까? 물론 제가 지금 설명을 물론 했지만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그럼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그것이? 그것은 바로 쉽게 표현하면 어둠 속에서 빛이 되신 영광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림자가 없으시고 어둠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다. 근데 우리 인생에는 얼마나 어둠이 많았습니까? 그런데 그 어둠이 바로 빛으로 바뀌게 될 때 그 빛이 하나님의 영광을 통한 빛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장작불도 아니요, 무슨 전기불도 아니요, 호롱불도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바로와 대결할 때 바로가 계속 고집을 부리니까 하나님이 아홉 번째 재앙으로 흑암의 재앙을 내렸잖아요. 흑암의 재앙은 뭐냐면 어떤 빛도 다 사라지게 만드는 깜깜한 그런 절, 재, 재앙이 아홉 번째 재앙이었습니다. 근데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이스라엘의 진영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추더라. 거기는 어둠이 없었습니다. 해도 사라지고 별빛도 사라지고 어떤 희미한 여분의 빛까지 다 사라진, 온 세계가 다 깜깜해진 상황 속에서 오직 고센 땅 이스라엘의 진영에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드리웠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히셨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이 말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응하게 하기 위함이라. 그래서 그 예언에 기록된 그 지명, 그, 그 땅에 가서 살게 하시는 그 은혜가 바로 큰 빛을 보게 하시는 은혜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는 이미 여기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곤핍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재를 대신하고 기쁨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고 여호와께서 심으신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우리로 하여금 받게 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은 계속해서 우리를 비추시는, 그래서 단절되지 않고 끊어지지 않고 방해받지 않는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영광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이 절을 보면 내가 고난조차도 두려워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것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그, 그, 그분께서 나를 그날까지 지켜 능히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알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나를 이끄신 기억과 함께 그날까지 나를 계속해서 이끌어 주실 것을 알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영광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도 겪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의 영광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며 그리고 우리를 그, 그 모든 과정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 이길 수 있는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해야 된다. 우리 구원의 영광, 새롭게 하시는 영광, 회복케 하시는 영광, 그날까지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영광을 바라봐야 되고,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함에 있어서 또한 하나님의 권리를 함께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안에 거하는 자로서 그 모든 영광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어 먼저 그 영광을 바라보며 영광을 향해 나아오는 것이, 그것이 중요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은 그런 과정 속에서 더욱 확고해지고 그런 과정 속에서 빛이 난다는 믿음을 가진 자라면 하나님의 권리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실 때 하나님이 의무가 있어서 우리를 구원하신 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꼭 있는 건 아니죠. 오히려 그 반대죠. 그래, 하나님이 널 사랑하려고 했다. 근데 네 하는 꼴을 좀 봐라. 그러면 하나님이 널 사랑하시는 것이 옳으냐, 사랑 안 하는 것이 맞냐, 이렇게 할 때 대답할 말이 뭐가 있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날 사랑하지 않아도 제가 할 말이 없군요. 이렇게 될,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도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 것은 그냥 나를 불쌍히 생각하고 그냥 내가 그냥 안 됐고 안쓰럽고 그렇듯이, 사람이 내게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베풀 때 네가 나한테 이런 도움을 베풀 만한 의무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안 되잖아요. 내가 오히려 이 사랑에 보답하고 이 사랑을 고맙게 생각할 의무가 내게 있다, 이렇게 거꾸로 생각해야 그게 맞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향해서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권리가 있으십니다. 왜냐하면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으니까, 나 같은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까 하나님은 나 같은 자로부터도 영광을 받으실 권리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권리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그 권리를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강팍한 마음을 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심판도 기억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은 다르면서도 같은 말인데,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권리가 있다는 것까지는 좋은데 뭐 왜 갑자기 심판의 얘기가 나오냐? 그것은 제가 조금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로마서 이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하신 것을 오히려 멸시하느냐? 이는 너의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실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가 쌓는 것이 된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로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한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한다는 것과 같은 말 다른 뜻이 아니라 다른 말 같은 뜻이라고 받아들일 수는 있습니다. 같은 말 다른 뜻이 뭡니까? 같은 말을 해도 전혀 다른 경우가 있죠. 참 잘한다, 그거하고 잘한다 다르잖아요. 여기에 비해 구원과 심판이 다른 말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같은 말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구원의 가치를 깨닫고 하나님의 자기를 버리시고 낮아지시는 사랑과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위대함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 편 팔 절에 이하에 보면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 아니하셨도다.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인자하심으로 대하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만한 권리가 있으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철저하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구원의 그 깊은 그런 그 의미이며 가치이며 구원이 소중한 이유라는 것을 심판을 통해서 다른 말 같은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이 은혜를 날마다 누리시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